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팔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저번에 이거 올렸던 그제인가? 이거 올렸던 거고, 또 얘는 어제 올렸던 거고, 그래서 오늘은 두 개를 이렇게 놓고 다시 한번 아, 꽃이 지기 전에 너무 아까워 가지고 또 혼자 보기가 아깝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같이 볼까 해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올려봅니다. 오늘 배경음악은 음, 장민호가 부릅니다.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간 때가 있으니 미련을 남두지 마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면.
얘는 미니 퍼플이고 얘가 시크릿 러브.
친구가 멀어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도 웃어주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맘 간직을 아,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면 새로운 시절이면.